마라탕 가게입니다. 마라탕店. 辣 하게 되면 맵다라는 뜻인데요. 마라, 혀가 마비될 정도로 얼얼해질 정도로 맵다라는 뜻입니다. 마라탕, 你们吃过麻辣烫吗? 네, 마라탕 먹어본 적 있나요? 你们吃过吗?一共三十块，要什么口味的?一共는 토탈, 모두 합쳐서 얼마입니까? 삼십块, 삼십 위안입니다. 要什么口味的? 자, 要는 원하다이고요. 什么口,口味, 어떤 맛을 원합니까요? 口味, 네, 얼화음을 해서 口味 해도 됩니다. 什么口味的? 어떤 맛으로 어, 드릴까요? 要什么口味的? 음, 要什么口味的?我要微辣的. 네, 我要 주세요죠. 원합니다. 辣 매운데 어떤 매운맛이냐면 微辣, 네, 微라는 것은 약간이라는 뜻이에요. 稍微 하면은 약간, 조금, 아, 조금 매운맛이요. 微辣的. 네, 형용사 뒤에 的가 오게 되면 명사격이 되죠. 뭐뭐 한 것, 그래서 매운 것 하면 辣的,微辣的, 약간 매운 것이라는 뜻이 됩니다. 네. 자, 다시 보겠습니다. 모두 합쳐서 삼십 위안입니다. 一共三十块. 어떤 맛으로 드릴까요? 要什么口味的?要什么口味的? 약간 매운맛으로 주세요. 我要微辣的。我要微辣的。
삼. 마라탕 가게. 약간 매운맛으로 해주세요.
一共三十块，要什么口味的？
我要微辣的。
동사 要는 원하다, 필요하다 라는 뜻인데요. 음식을 주문할 때는 주세요 라는 뜻으로도 사용됩니다. 이때 来도 要와 같은 뜻을 지니게 됩니다. 콜라 한 병 주세요. 我要一瓶可乐。我要一瓶可乐。 자, 我要 대신에 来 써도 됩니다. 来一瓶可乐. 커피 한 잔 주세요. 来一杯咖啡. 네, 자, 来 대신에 我要 되죠. 要一杯咖啡。我要一杯咖啡。
请收拾一下桌子吧. 네, 请, 네, 정중한 표현이죠. 뭐뭐 해주십시오. 收拾, 정리하다, 치우다 라는 뜻이고요. 一下는 한번 뭐뭐 해보다, 좀 뭐뭐 해보다 라는 의미로 동사 뒤에 붙어서 어투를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네, 한번 뭐뭐 해보다, 좀 뭐뭐 해보다. 桌子, 탁자, 테이블, 책상이라는 뜻입니다. 吧는 뭐뭐 해주세요. 청유형이에요. 자, 다시 테이블을 좀 정리해주세요. 치워주세요. 라는 뜻이 됩니다. 请收拾一下桌子吧。请收拾一下桌子吧。请擦一下桌子吧。 자, 擦는 닦다라는 뜻이에요. 칠판을 닦다는 擦黑板이라고 해요. 흑판을 닦다, 擦黑板。我来擦一下. 그럼 제가 좀 닦겠습니다. 我来擦一下。请擦一下桌子吧. 테이블을 좀 닦아주세요. 请擦一下桌子吧。请擦一下桌子吧。
실전 연습. 테이블 좀 치워주세요.
请收拾一下桌子吧。
请擦一下桌子吧。
동사 一下 구문입니다. 자, 一下는 동사 뒤에 놓이죠. 뜻은 한번 뭐뭐 해보다, 좀 뭐뭐 해보다 입니다. 동작이 걸리는 시간이 짧을까요? 길까요? 네, 짧고요. 부드러운 어투를 만들어줍니다. 请问一下,请问一下. 말씀 좀 여쭙겠습니다. 그래서 부드러워져요. 어투가. 请按一下密码. 음, 请按密码. 비밀번호를 누르다요. 按 누르다, 密码, 네, 秘密号码 비밀번호죠. 자, 동사 뒤에 一下가 붙습니다. 동사와 명사 사이에 一下가 붙어요. 그래서 어, 어투가 부드러워지죠. 비밀번호를 좀 눌러주세요. 请按一下密码。请按一下密码。再加一份牛肉。加 하게 되면 넣다, 주세요라는 뜻인데요. 再加 하게 되면 추가하겠다라는 뜻이에요. 一份은 일 인분, 牛肉 네, 소고기죠. 소고기 일 인분 추가할게요 할 때 再加라고 합니다. 再加一份牛肉。羊肉는 양고기죠. 네, 양고기 일 인분 추가할게요. 再加一份羊肉。再加一份羊肉。
소고기 일 인분 추가할게요.
再加一份牛肉。
再加一份羊肉。
我要微辣的. 微辣,稍微 약간이라는 뜻인데 辣 맵다요. 자, 동사나 형용사나 명사 뒤에 的가 붙게 되면 명사격이 됩니다. 그래서 맵다가 아니라 매운 것 이렇게 해석합니다. 약간 매운 것으로 주세요. 我要,我要微辣的.中辣的는 보통 매움, 중간 매운맛이겠죠? 네, 중간 매운맛으로 주세요. 我要中辣的.清汤, 네, 清은 맑은 청, 그러니까 맑은 국물을 주세요. 我要清汤,我要清汤.番茄는 케찹입니다. 番茄口味 맛이죠. 네, 그래서 토마토 국물 맛으로 주세요. 我要番茄口味的.我要番茄口味的.
약간 매운맛으로 해주세요.
我要微辣的。
我要中辣的。我要清汤。我要番茄口味的。
확인 문제입니다. 자, 일 번 읽어보세요. 收拾죠? 네, 收拾 무슨 뜻일까요? 请收拾一下桌子吧. 네, 치우다, 정리하다 라는 뜻입니다. 收拾,收拾. 이 번 牛肉죠? 牛肉. 네. 소고기 再加一份牛肉. 네, 소고기 일 인분 추가요. 再加一份牛肉. 삼 번은 微辣죠? 微辣的,我要微辣的. 음, 약간 매운맛. 我要微辣的. 빈칸 채우기 문제. 자, 보기에서 고릅니다. 테이블 좀 닦아주세요. 자, 닦다가 뭡니까? 네, 擦이죠. 请擦一下桌子吧.请擦一下桌子吧. 소고기 일 인분 추가할게요. 추가하다가 再加일 인분, 一份,一份牛肉.再加一份牛肉. 자, 第三道题. 약간 매운맛 주세요. 네, 我要中, 그죠? 我要微辣的입니다. 我要微辣的.我要微辣的. 자, 다음 한국어를 중국어로 옮겨보세요. 请把韩文翻译成中文. 테이블 좀 치워주세요. 네, 자, 치우다, 정리하다 뭡니까? 请收拾一下桌子吧。请收拾一下桌子吧。 소고기 일 인분 추가할게요. 네, 추가가 뭡니까? 再加一份牛肉。再加一份牛肉。 보통 매운맛으로 해주세요. 네, 주세요. 원할 때.
그죠? 보통 매운맛. 네, 中辣的죠. 약간 매운맛은 微辣的.我要中辣的. 네, 보통이요. 중간 매운맛. 我要中辣的. 중국 火锅 전문점 하이디라오입니다. 你们听说过吗? 여러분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하이디라오. 중국 브랜드로 한국에도 진출해 있는 중국 火锅 전문점입니다. 海底, 네, 해저이죠. 바다 깊숙한 곳. 捞는 잡을 로자인데요. 물속에서 건지다라는 뜻입니다. 물 깊은 곳, 해저에서 건져 올린 싱싱한 뭐 해산물 식자재, 네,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하이디라오. 자, 이곳은 어, 주문할 때 태블릿 피씨로 하는데 재료 사진이 있기 때문에 주문하기 쉽습니다. 또 차례를 기다릴 때 과일, 팝콘 등의 음식을 제공하고 구두 손질이나 네일 케어도 해줍니다. 국수를 주문하면 테이블로 반죽을 가지고 와서 수타면을 만들어 주기도 해서 눈도 즐거운 곳입니다. 네, 하이디라오 후오고, 하이디라오 후오고. 이어서 酒吧입니다. 영어 바에서 왔어요. 酒吧, 네, 주점이라는 뜻이죠. 그러면 酒店은 무슨 뜻일까요? 酒店, 주점이 아니라 호텔입니다. 酒店. 다시 酒吧, 네, 주점이라는 뜻이고 酒店은 호텔입니다. 您要来点什么? 예, 당신은 무엇을 주문하겠습니까? 라는 뜻이에요. 자, 来点은 여기선 주문하다라는 뜻이에요. 点이 원래 주문하다라는 의미죠. 네, 点菜 할 때 点.您要点什么? 당신은 무엇을 주문하겠습니까? 点什么? 자, 您要来点什么? 이것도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您要来点什么?来啤酒吗? 뭐 맥주 드릴까요? 맥주 주문하시겠어요? 할 때 来를 많이 써요. 어, 点도 쓰고요. 点啤酒吗? 뭐 맥주 주문하시겠어요? 할 때 다시 您要来点什么? 네, 혹은 您要点什么? 네, 뭘로 주문하시겠습니까? 来三杯扎啤. 네, 생맥주 세 잔 주세요. 주세요. 我要 대신에 来가 왔습니다. 三杯扎啤. 네, 영어 J A R 자에서 왔어요. 생맥주 扎啤. 그냥 병맥주는 啤酒, 생맥주는 扎啤.来三杯扎啤.
사. 술집. 생맥주 세 잔 주세요.
您要来点什么？来三杯扎啤。
来三杯扎啤. 네, 생맥주 세 잔 주세요. 一杯莫吉托, 네, 모히또 음역입니다. 네, 음차를 빌려왔어요. 모히, 모지또, 모지토, 모지토, 네, 一杯莫吉托. 모히또 한 잔 주세요. 来一杯莫吉托。一瓶五粮液, 네, 五粮液酒, 그죠? 五粮液 술 한 병 주세, 주세요. 来一瓶五粮液。来一瓶五粮液酒。这瓶红酒, 그래서 红酒 붉은 술 와인입니다. 네, 葡萄酒보다는 红酒를 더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 와인 한 병 주세요. 来这瓶红酒。来这瓶红酒。 자, 오른쪽 보시면 술 종류가 여러 개가 있네요. 자, 鸡尾酒, 어, 鸡尾酒, 칵테일. 네, 칵테일이죠. 네, 鸡尾酒, 칵테일. 네, 닭의 꼬리, 칵테일이 어, 닭의 꼬리라는 뜻이죠. 네, 그래서 鸡尾酒라고 하고요. 고량주, 백주, 白酒입니다. 白酒. 와인은 红酒, 红酒. 양주, 洋酒,洋酒. 위스키, 네, 음역이죠. 威士忌,威士忌,威士忌, 네, 위스키.
실전 연습. 생맥주 세 잔 주세요.
来三杯扎啤。
来一杯莫吉托。来一瓶五粮液。来这瓶红酒。
我要加冰块的. 얼음 넣은 걸로 주세요. 我要 주세요. 加冰块的 얼음 넣은 것으로. 加冰块 얼음을 넣다인데요. 的가 붙어서 명사격으로 해석합니다. 얼음 넣은 것. 我要加冰块的. 얼음 넣은 걸로 주세요. 冰的 차가운 것. 차가운 걸로 주세요. 我要冰的. 常温 하면 상온인데요. 常温的 상온의 것. 냉장고에서 꺼내지 않은 것. 네, 상온 걸로 주세요. 미지근한 걸로 주세요. 라는 뜻이겠죠. 我要常温的.我要常温的.
자, 酒精 하면 알코올인데요. 무알콜, 无酒精, 무알콜. 无는 없을 무자입니다. 没有라는 뜻이에요. 没有酒精. 자, 的가 붙어서 무알콜의 것으로 해석합니다. 无酒精的.我要无酒精的. 무알콜로 주세요.
얼음 넣은 걸로 주세요.
我要加冰块的。
我要冰的。我要常温的。我要无酒精的。
중심어가 없는 的자 구조가 명사화할 때 어떻게 쓰이는지 함께 보겠습니다. 자, 명사나 형용사, 동사 뒤에 的가 붙게 되면 명사격으로 뭐뭐한 것이라고 해석하게 됩니다. 这是谁的? 네, 这 이것이죠. 谁的 누구의 것 이렇게 해석합니다. 네, 谁가 명사예요. 그래서 누구 것. 这是谁的? 네, 이거 누구 거예요? 这是我的. 이것은 제 거예요. 我的, 네, 내 것. 그래서 명사 뒤에 이제 的가 어, 형성된 구조이고요. 你爱吃甜的吗? 당신은 爱吃 먹는 거 좋아합니까? 甜的, 네, 단 것 이렇게 해석합니다. 甜은 달다 형용사인데요. 형용사 뒤에 的가 붙었어요. 그래서 단 것 이렇게 해석합니다. 당신은 단 거 먹는 거 좋아해요? 我不爱吃甜的，我爱吃辣的. 나는 단 것을 선호하지 않고 매운 것을 선호합니다. 我爱吃, 네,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辣的, 매운 것. 辣는 맵다인데요. 맵다, 형용사 뒤에 的가 붙어서 매운 것 이렇게 해석합니다. 我爱吃辣的. 자, 다음 동사 뒤에 的가 이제 그 형성된 구조 보겠습니다. 这个手机是你买的吗？这个手机 주어이죠. 이 핸드폰은 你买的吗? 네, 당신이 산 것입니까? 买 사다 동사예요. 동사 뒤에 的가 붙어서 산 것. 네, 이렇게 해석합니다. 这个手机是你买的吗? 이 휴대폰은 당신이 산 것입니까? 对, 맞습니다. 对。这是我新买的。这是 이것은 我新买的 제가 새로 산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 산 것, 新买的，我新买的. 네, 내가 새로 산 것. 这是我新买的. 네, 자, 중심어가 없는 的자 구조 명사화할 때 어떻게 쓰이는지 네, 살펴보았습니다.
麻烦你给我瓶起子. 네, 麻烦은 원래 귀찮다라는 뜻이에요. 어, 这件事很麻烦. 이 일은 정말 귀찮아, 번거로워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당신을 귀찮게 했다. 麻烦你一下. 상대방에게 어떤 어, 번거로운 일을 시킬 때, 네, 폐를 끼칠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麻烦你一下. 네, 给我瓶起子. 나, 저에게 병따개 주세요. 갖다 주세요. 瓶起子, 병따개입니다. 麻烦你给我瓶起子. 네, 수고스럽겠지만 병따개 좀 갖다 주세요. 酒单, 네, 주류 메뉴판이죠. 菜单는 메뉴판이고요. 이거는 주류 메뉴판이에요. 酒单.麻烦你给我酒单. 음, 죄송하지만 어, 주류 메뉴판 좀 가져다 주세요. 麻烦你给我烟灰缸. 네, 얘는 담배고요. 灰는 재예요. 담배재. 烟灰缸은 항아리 항자예요. 담배재를 담는 항아리, 재떨이입니다. 烟灰缸.麻烦你一下，给我烟灰缸. 네, 번거로우시겠지만 어, 재떨이 좀 가져다 주세요. 이거 啤酒杯. 네, 啤酒 맥주죠. 병맥주입니다. 啤酒. 아까 생맥주 뭐였나요? 扎啤죠. 啤酒杯 맥주잔 하나요. 이거 啤酒杯. 네, 麻烦你给我一个啤酒杯.麻烦你一下，给我一个啤酒杯. 자, 여기 打火机가 있네요. 打火는 불을 켜다예요. 불을 켜는 기계 라이터입니다. 네, 打火机.
실례지만 병따개 주세요.
麻烦你给我瓶起子。
麻烦你给我酒单。麻烦你给我烟灰缸。麻烦你给我一个啤酒杯。
연습 문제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练习练习. 자, 일 번 怎么读呢? 어떻게 읽을까요? 네, 啤酒죠. 啤酒 beer에서 왔습니다. 啤酒 맥주인데 扎啤. 네, 영어 J A R 자 단지에서 왔습니다. 扎啤 무슨 뜻일까요? 생맥주죠. 네, 来一杯扎啤. 네, 생맥주 한 잔 주세요. 来一杯扎啤. 冰的입니다. 冰的.我要冰的. 네, 차가운 거 주세요. 冰的. 瓶起子，瓶起子。麻烦你一下，给我瓶起子。 병따개, 瓶起子。
빈칸 채우기 문제입니다. 생맥주 세 잔 주세요. 来三杯. 네, 자, 생맥주 加啤.来三杯加啤. 얼음 넣은 걸로 주세요. 네, 주세요는 我要 혹은 来라는 말을 쓰고요. 어, 뭐, 얼음 넣은 거, 추가한 거, 그래서 加죠. 加冰块的. 네, 그래서 명사격이 돼요. 뭐뭐 한 것, 더. 加冰块的. 얼음입니다. 冰块.冰块를 넣다가 加冰块. 뭐 얼음 넣은 것, 的까지 가요. 加冰块的.我要加冰块的. 뭐 뜨거운 거 주세요. 我要热的. 차가운 거 주세요. 我要冰的. 자, 실례지만 병 따게 해주세요. 뭐, 어, 귀찮겠지만, 뭐, 죄송하지만 병 따게 해주세요. 할 때 麻烦你를 씁니다. 麻烦你给我瓶起子。麻烦你一下，给我瓶起子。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앞에서 배웠던 문장 중국어로 말해보세요. 请把韩文翻译成中文. 이 와인병 한 병 주세요. 来这瓶红酒. 네, 来这瓶红酒. 차가운 걸로 주세요. 我要冰的.我要冰的. 네, 얼음 넣은 걸로 주세요. 我要加冰块的.我要加冰块的. 자, 실례지만 귀찮겠지만 주류 메뉴판 주세요. 麻烦你一下，给我酒单。麻烦你，给我酒单。 코카콜라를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可口可乐입니다. 可口可乐. 코카콜라, 可口可乐. 네, 발음 비슷한가요? 可口可乐. 뜻을 볼게요. 可口, 맛이 있다예요. 好喝. 可乐, 즐겁다입니다. 콜라를 마시면 맛도 좋고 즐거워요. 네. 음역, 의역 아주 잘 된 단어이죠. 可口可乐. 코카콜라 한 병 주세요. 来一瓶可口可乐. 혹은 我要一瓶可口可乐. 자, 오른쪽 단어 스타벅스, 스벅이 있습니다. 星巴克. 네, 스타 별이죠. 그래서 星 의역이에요. 巴克는 음역입니다. 네, 星巴克. 스타벅스에 가서 커피 마셔요. 我去星巴克喝咖啡。我去星巴克喝咖啡。
보이차가 있습니다. 보이차를 중국어로 부얼차라고 합니다. 부얼차. 운남성의 고차수로 유명한 곳이 있는데요. 부얼이라는 곳이에요. 그곳의 지명을 따서 붙인 이름입니다. 부얼차. 보이차 한 잔 주세요. 来一杯普洱茶. 네, 혹은 我要一杯普洱茶. 자, 밑으로 오면은 용정차가 있어요. 용정, 중국어로는 롱징차라고 합니다. 롱징차, 녹차의 일종인데요. 항주에 차농장으로 유명한 곳이 있어요. 그곳이 바로 용정인데요. 그 지명을 따서 붙인 이름입니다. 자, 롱징차 한 잔 주세요. 来一杯龙井茶。我要一杯龙井茶。 배달 음식이에요. 外卖. 네, 바깥 외자예요. 바깥에서 파는, 팔 매자입니다. 바깥에서 파는 음식, 배달 음식이에요. 여러분은 배달 음식 좋아하시나요? 你们喜欢外卖吗？你喜欢外卖吗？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大家都辛苦了，同学们，下周见。